초등학교 육 학년 친구군요. 아, 평소에 이제 롤러브레이, 롤러스케이트 이런 거 좋아하나 봐요.
네.
그쵸?
아, 최근에 타러 갔어요.
와, 롤러스케이트가 빨간색이네? 귀엽다. 어, <laughs> 빨간색 롤러스케이트 재밌게. 롤러, 롤러장에서 탔어요.
네? <laughs> 잘 안 들려요.
일단 제 소리, 제 방송 소리를 좀 꺼, 끄, 끄, 꺼주세요, 먼저.
네.
네네. 그래야지 좀 잘 들리지. 근데 지금, 어, 자야 될 시간인데, 열 시면 자야죠. 초등학생이면. 키 안 커요. 뽀현욱, 뽀현욱 되면 어떡하려고 그래?
괜찮아요.
키가 몇인데요?
저 이제 백사십이요.
그러면 조그맣네.
네.
그러면은 조금 더 커야 되겠네. 어, 저도 제가 근데 괜찮아요. 왜냐면 저는 이제 육 학년 때 백삼십팔이었기 때문에 어, 저보다 이 센티미터가 더 커서 아주 미래가 아주 창창할 것 같습니다. 그, 뭐, 어디, 어디 살아요? 서울 살아요?
경기도요.
경기도 쪽 살아요. 그래요. 근데 어떤 것 때문에 전화했어요? 진지한 고민은 아니지만 의견을 듣고 싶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저, 그, 제 나이 또래에 비해서
네. 내 또래에 비해서.
목소리가 약간 초등학생 같지 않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아니요. 너무 초등학생 같아요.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초등학생 같은데? 아니, 세상에서, 세상에서, 세상에서 제일 초등학생 같은데요?
아, 그리고
어, 뭐야? 고민 해결? 그래요. 뭐야, 초등학생, 어, 이렇게 빠른 고민 해결을 또. 자, 이건 초등학생 같아요. 진짜로, 어, 누가 들어도 초등학생 같습니다. 약간 조금 목소리가 좀 낮아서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리고 또, 말 뭐. 또 있어요?
저 새학기인데
네네. 새학기. 네네.
제가 친화력이 안 좋아서 친구 잘 사귀는 법을 알려주세요.
오, 친화력. 자, 그렇다면 친화력은 무슨 뜻이에요? 친화력.
친화력이요? 그냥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너 어디 다큐멘터리 이런 데서 봤지? 어, 너 친화력, 친화력을 잘 모르면서, 어, 아, 오케이.
아니요.
어, 친화력이 좀 부족하다고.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이랑 빨리 빨리 못 친해지는구나.
네.
근데 뭐 같은 반 친구들 있지 않아요?
친한 애들이 한 명도 안 됐어요.
아, 진짜로? 그래서 그게 고민이에요.
친구를 잘 사귀고 싶은데 그걸 모르겠어요.
아니, 너가 약간 말투가 초등학생이 아닌 것 같긴 하네. 어, 약간 <laughs> 말투가 약간 세상을 어느 정도 이제 겪어보고, 어, 사람들에게 상처받은 그런 목소리네. 아, 사람들을 어떻게 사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약간 요런 느낌. 호흡을 쓰네. 아니, 벌써부터, 벌써부터 이제 초등학교 친구가 호흡을 써버리네, 그냥. 아, 친구를 어떻게 사귀어야 돼? <laughs> 이렇게 말을 하네. 그러니까 사 친구들이요. 친구들이 그런, 어, 약간 이제 공기 반 소리 반으로 평소에 말을 하네. 노래 좀 잘하겠네요. 평소에 노래 잘한다는 소리 좀 들어요?
조금이요.
그래, 그럴 것 같아요. 조금 이따 그래서 노래 부를 건가요?
어, 노래는 준비했는데 연습을 많이 못했어요.
네네. 아, 그래요. 뭐 어떤 노래 준비했어요?
저, 뭐 뭐지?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
자, 두 가지 중에, 두 가지 뭐뭐 준비했어요?
소나기랑 백팔십 도요.
소나기, 그리고 백팔십 도? 자, 백팔십 도 딱 들읍시다. 아마 소나기를 사람들이 모를 거야. 백팔십 도 들려주세요. 백팔십 도.
잠시만요.
오, 백팔십 도 진짜 궁금하다. 초등학교 친구가 부르는 백팔십 도.
아, 아니, 될지 모르고 준비를 안 해놨는데.
음, 갑자기 근데 이펙트 켜지고 에코 켜지고 엠알 켜지는 거 아니지?
아니에요.
아, 갑자기 백팔십 도 하면서 막, 와, 이렇게 하면 이제 갑자기, 와, 이러면 이제 그 믿음이 이제 또 사라지게 되는 거죠. 오늘 또 전대도 믿음 없는 전대가 되는 거죠. 어, 좋아, 좋아, 좋았어요. 한번 들어보죠. 어, 뭐 무반주로 할 거예요?
네.
좋습니다. 한번 들어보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사랑 다 비슷해. 그래, 다 비슷해. 너는 다르게 바랬는데.
오, 호흡 있어.
넌 뭐가 미안해. 왜 맨날 미안해. 헤어지는 날조차 너는 이유를 몰라. 이젠 백팔십 도 달라진 너야. 표정 말투 너무 따뜻했던 눈빛 네 향기까지도 정말 너무나도 달라진 우리 사랑도 추억 아직 그대로인데
어, 돌고래. 어.
이젠 백팔십 도 변해버린 그때 너와.
<laughs> 아, 귀여워. 아, 초음파, 초음파 고음을. 어, 아, 초음파 고음을 해버리네. 아이, 귀여워 죽겠네. 오, 계속 높나.
아니, 너무 긴장해가지고 안 돼요.
아, 진짜 너무 귀여웠어요. 오, 돌고래 고음을 이렇게 하- 친구들이, 이제 주변 친구들이 노래 잘한대요?
친한 애들이 그래요.
어, 잘하네. 귀여워요. 근데 약간 오늘 지금 좀 졸리죠, 너?
아니요.
안 졸려. 원래 목소리가 그래요?
조금, 어, 축 처져 있어요.
응, 맞네. 자야겠네. 어, 평소에 좀 축 처져 있구나. 어, 텐션이 이렇게 항상 좀 이제 내려가 있군요.
네.
어, 그래요. 네, 오늘 노래해줘서 고맙고요. 친구들, 이제 친구들이 뭐 먼저 조금 다가가고 자신감을 가져서 친구들이랑 먼저 다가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네.
고마워요. 전화해줘서.
저도 전화주셔서 감사해요.
아, 네, 고맙습니다.